안녕하세요. 8살 조성현입니다. 오늘 브롤스타즈를 요즘 안 해갖고 뭐 할까 그때까지 생각을 했는데요. 요즘 고트워가 많이 해가지고 광고에도 나오고 그래서 이걸 깔아서 했는데요. 지금 제가 어마어마한 걸 땄어요. 두억신이로 와 지하국대적 땄는데요. 자, 샌드맨도 땄어요. 강시도 땄고. 자, 그래서 저는 자, 여기 보시면은 싱글 플레이 해서 플레이 여기 이걸 해요. 잘 거예요. 그런데 구독자님들이 제가 지금 마스크를 쓰고 있는 걸 보시고 있을 텐데 지금 야외에 나와서 지금 한 거라 가지고 마스크를 쓰고 있어요. 그리고 마스크를 벗으면 안 되니까 일단 마스크를 쓴 채로 할게요. 자, 지금 시작을 한 거네요. 자, 이걸 이기면 좋은데 이길 수가 거의 없네요. 이게 제가 많이 시도를 해봤는데 이길 수가 없어요. 여기 끝까지. 자, 지하국대적을 일단 이쪽에 소환을 해요. 자, 지금 지하국대적이 멈췄어요. 자, 이안을 소환할게요. 자, 이안을 여기 앞에다가 해가지고 소환을 해요. 자, 만만치가 않게도 케르베로스가 지하국대적을 향해 공격을 하네요. 일단 지하국대적 에너지를 차게 좀 만들어준 다음 이쪽에 샌드맨을, 아니 샌드맨 말고 이무기를 소환할게요. 이무기를 소환해가지고 일단 이쪽 공격하게 만들고 이거 집중을 써서 이무기가 더 빨리 타워를 빨리 부술 수 있도록 해주시고, 자, 번개로 지금 없앴어요. 아, 이안이 지금 죽었네요. 아, 이거 뇌쌤으로 케르베로스를 딱 바꿔버리면 좋겠네요. 아, 케르베로스가 안 바뀌고 이드라가 바뀌었어요. 아, 이러면 제 작전이 꼬이는데. 일단 주옥신으로 소환해서 일단 케르베로스를 제압하면 돼요. 이 취생이 또 소환됐네요. 취생이 소환돼가지고 잘 앞이 안 보이는데. 자, 취생이 반대쪽에도 소환되니까 강시로 일단 해주시고, 자, 강시.
자, 두억신이. 아, 죽게 생겼네. 아, 죽었다. 아, 죽었네요. 와, 여기 강치도 만만치 않게 죽었어요. 자, 여기 에너지. 자, 이대로 나가면은 제가 이길지도 몰라요. 지금 40초, 49, 38. 자, 지금 제가 한 타워를 부셔갖고 이길 수도 있는데, 이기가 정말 어렵네요. 이게. 자, 일단 샌드맨으로 베개기들을 일단 뒤로 가게 해주고, 레셈으로 누가 바뀔까요? 아, 이드라가 바뀌었어요, 저쪽에. 자, 여기 강시를 소환하고, 이하를 이쪽에 소환할게요. 자, 8, 7, 6, 5, 4, 3, 2, 1. 와, 이겼어요. 제가 이겼네요. 자, 이겼어요. 자, 이겼으니까, 자, 이겼어요, 한 판. 그래서, 일단 이겨갖고, 이것이 있는데, 여기에 들어가면 이렇게 있어요. 이건 멋진 승리는 전투에서 3번을 이기면 할 수 있는 거고요. 고트 파워업은 고트 한 방을 강화하고, 뭐가 나올까는 아무 캡슐이나 5번을 하면은 할 수 있고, 광고 보고 보상받고, 이거는 리워드 광고 7번을 시청하세요. 자, 이렇게 써있고요. 자, 베이직 캡슐 보상에서, 자, 여기에서 이거는 베이직 캡슐 20번을 해가지고 여기 스페셜 캡슐을 까는 거예요. 자, 이거는 스페셜 캡슐 보상. 스페셜 캡슐을 여기 보시면은 이거 있는데, 자, 이거 20번에 까면은 하이퍼 캡슐을 딸 수 있어요. 이건 즐겨운 경기는 전투에서 5번 참가하세요라고 써있어요. 그리고 이 특별한 오늘의 이벤트, 아, 이건 뭔지 모르겠어요. 제가 아직 발견을 못해갖고 <laughs> 죄송해요. 자, 일단 이거를 받기 눌러요. 자, 호박 캔디랑 해골 캔디를 깠어요. 자, 일단 호박 캔디를 여기에 끝까지 넣어주고 이걸 깔 수 있네요. 자, 베이직 캡슐, 자, 해골 캔디. 자, 여기에 우편에 가시면은 여기가 포자기 캡슐이 있어요. 포자기 캡슐을 까요. 그런데 포자기가 안 나올 때도 있더라고요. 자, 이거 포자기 캡슐은 포자기가 나올 가능성이 있다는 캡슐이에요. 그런데 이게 포자기 캡슐이 그래서 포자기가 잘 안 나오더라고요. 그런데 일단 이렇게 해가지고 해볼게요. 자, 포자기가 안 나와도 상관은 없죠. 저한테는 센 게 두억신이랑 지역대적이 있으니까. 자, 제가 얼굴을 안 보여드렸는데 제가 여러분한테 얼굴을 보여준 게 이번이 처음이네요. 자, 여기에서 해골 캔디 받고 베이직 캡슐을 두 번이나 깔 수 있네요. 자, 여기 보면은 하나 더 있어요. 자, 여기에 와가지고 까요. 고스트 포인트. 자, 이렇게 했고 제가 레벨이 10레벨이네요. 자, 이거는 나중에 깔게요. 이거는 나중에 깔 수는 있는데 지금 한번 까볼 수도 있어요. 지금 까볼게요. 자, 7개로 구매. 구매 완료. 자, 코인 몇 개가 나올까? 87. 자, 이걸로 20개 구매해서 근거리 캡슐, 근거리 고스트 신화가 나온다는 거예요. 아, 안 나왔네요. 자, 캐릭터는 안 나왔어요. 그런데 고스트 포인트는 주네요. 자, 여기에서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를 누굴 시킬까요? 취생을 시키면 좋은데 지금 취생 이런 애는 말고 다른 애 없을까요? 자, 에너지가 제일 낮은 애 업그레이드 시킬 수 있는 것은 무명기가 있네요. 자, 무명기.
자, 무명기가 있고요. 자, 또 장사 한번. 자, 이렇게 하고요. 자, 오늘 영상은 어떠셨나요? 밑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 여러분, 다음 주에 봬요. 안녕. 이거 왜 안 까져?